영광 돌립니다. 레위기 11장 45절 찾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입니다. 레위기 11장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죠? 오늘 최춘봉 권사님의 둘째 자녀 혼례가 3시 30분에 있습니다. 많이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 스터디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레위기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인도의 간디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지 않습니까? 다양한 평가가 있는 인물이기도 한데 그가 영국에 유학을 가서 이제 기독교에 입문하게 되어지는데 성경을 읽게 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이렇게 읽어가는데 이제 간디 일기에 그런 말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읽을 때 너무 재밌었는데 뭐 읽을 때 좀 잠이 온다고요? 레위기, 아 진짜 못 읽겠다. 간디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간디가 나중에 성경을 다 공부한 다음에 자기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넘어가면서 구약을 좀 이해하게 되었다, 이런 글을 남겨놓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교회 다니는데 성경 알지 못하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것입니다. 이번에 사실 짧은 시간에 구약 성경 39권을 마스터한다는 건 좀 어렵고요. 그래도 좀 어떤 키포인트를 함께 잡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좀 이번에 제가 그동안에 강조하고 가르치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얘기를 좀 안 하려고 합니다. 다 들었던 얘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좀 깊이 있게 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 좀 원리가 될 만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오경이 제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오경이 굉장히 중요하고, 결국은 이제 구약 성경이 하는 말은 뭡니까? 오경, 즉 토라를 즐거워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지켜 행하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제 출애굽기를 살펴봤는데, 나는 누구인가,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나와 하나님은 어떤 관계인가, 이게 분명해지면 무엇이 세워지게 된다고요? 예배가 세워지게 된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신앙생활 예배 보면 압니다. 그 사람의 예배 생활을 보면 그 사람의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얘기는 100번 해봐도 필요가 없습니다. 뭐 옛날에 이랬고 내가 뭐 교회 옆집에 살았고 우리 엄마가 권사고 이런 얘기는 필요 없어요.
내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가 뭐라고요? 예, 여러분 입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예수님도 <clears throat> 수가성 여인을 만났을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교회에서 내가 봉사 많이 하는 거, 그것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봉사가 예배를 방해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그 봉사 내려놔야 됩니다. 예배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교회 막 이거 주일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마음이 팔려가지고 온전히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럼 그것도 굉장히 좋지 않은 겁니다. 어쩌다가 뭐 특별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쭉 그렇게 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쭉 그렇게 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을 세우는 것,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예배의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예배를 들어보면 여러분 깨닫게 됩니다. 아, 이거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 아셔야 합니다. 가정예배 들어보면 진짜 이거 좋은 거구나, 진짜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구나, 그걸 깨닫는 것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나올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내 뭡니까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레위기도 똑같습니다. 레위기 오늘 우리가 11장 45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읽었지만 레위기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란 말이 레위기 전체에 수도 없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닉네임을 좀 붙이고 싶어요. 출애굽기가 누구를 예배할 것인가? 그렇죠? 제가 그랬죠? 바로를 예배할 것인가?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그랬는데 이제 예배하기 위해서 율법을 세우고 성전을 건축하는 가운데 금송아지 사건이 일어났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출애굽기는 어떤 의미에서 이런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 전쟁. 예배 전쟁입니다. 무엇이 올바른 예배냐? 그것에 대한 전쟁입니다. 자, 그러면 레위기는 뭘까요? 저는 레위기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거룩의 전쟁입니다. 거룩 전쟁입니다. 거룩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을 읽을 때 진짜 딴 생각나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그게 뭡니까? 첫째는 제사제도, 번제부터 속건제까지의 제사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나는 진짜 레위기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날이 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레위기가 나를 읽을 때 가장 힘든 성경이 아니라 진짜 레위기 너무 은혜가 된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레위기 26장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진짜 아는 사람들은 레위기 26장의 은혜를 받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26장을 이해하지 못하고는 구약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보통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신명기 그러면 신명기 28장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죠? 예, 그렇듯이 신명기에는 28장이 있다면 레위기에는 뭐요? 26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레위기 26장이 사실 구약 성경의 전체적인 그 뭐랄까 공식과도 같은 해법을 다 거기에 녹아놓고 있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레위기를 간단히 얘기하겠지만 결론적인 한마디로 말하자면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레위기를 사랑하게 되었다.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고백하기를, 아, 진짜 나는 레위기를 사랑하게, 레위기가 이렇게 소중한 성경인지 예전에 알지 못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레위기의 구조를 간단히 보면 레위기는 제사제도가 먼저 나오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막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결 규례가 11장부터 15장에 걸쳐서 굉장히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룩에 관한 규례가 17장부터 마지막 27장에 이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에 대한 아주 규칙들이 세밀하게 나오는 겁니다. 출애굽기가 예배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율법을 주고 또 성막을 건설했다면 레위기는 이제 구체적으로 그 성막 안에서 어떻게 예배를 할 것인가 하는 그 규정들을 아주 깊이 있게 다룹니다. 가령 이제 우리 교회 예배 같은 경우에는 찬송 두 절을 부르고 간주를 하는 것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부분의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는데, 여러분, 전통적인 교회는 다 2절을 부르고 간주를 다 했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지난번에 플로리다 올랜도에 170년 된 올랜도 제1장로교회를 갔는데 2절 부르고 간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언제부터 그랬냐고 하니까 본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냐고. 자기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늘 그렇게 해왔다고. 오르간, 남성 오르가니스트가 연주를 하는데 진짜 너무나도 은혜가 되더라고요. 눈물이 쏟아질 정도로 찬양을 부른다는 것에 대한 그 어떤 뜨거운 감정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도 전주 간주가 다 편곡이 되어서 아주 아름다운 연주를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전주 간주를 하느냐 그러니까 자기들은 쭉 그렇게 해왔다고. 역사가 170년 된 교회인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동부 보스턴 지역에도 제가 예배를 가서 주의 있게 보면, 예배 찬양을 주의 있게 보는데 다 전주 간주를 다 합니다. 한국 교회는 이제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맞느냐 틀리느냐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런 것처럼 레위기는 구체적으로 성전 안에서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제사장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제사를 드리더라도 제사의 종류에는 번제가 있고 또 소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속건제가 있고, 이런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절기도 아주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사 제도를 보게 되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인데, 여러분 이거 몰라셔도 됩니다. 어느 날 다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다섯 가지의 제사 제도는 다 특징이 다 있습니다. 아시겠죠? 특징이 있다는 걸 어느 순간에 다 알게 될 겁니다. 번제는 그 모든 제물을 완전히 불태워서 올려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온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내 전부를 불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그게 번제입니다. 그것이 예배의 첫 번째 예배입니다. 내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예배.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예배에도 우리가 늘 예배 생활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예배 생활에도 번제의 예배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도 뭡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너희 몸을, 너희 전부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은 번제 모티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양한 예배가 나오는데 소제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이웃들과 하나 되는 겁니다. 이 화목제는 다 같이 함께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제물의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고 나머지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이 고기를 다 가져갑니다. 그 많은 고기를 가져가서 어떻게 하느냐? 양 한 마리 고기 상당히 양이 많거든요. 어떻게 하죠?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 먹는. 여러분, 왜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리라, 수소 한 마리를 드리라, 염소를 드리라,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느냐면 그것은 온 예배를 드린 사람들과 함께 다 함께 그 음식을 어떻게 해요? 나누어 먹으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예배의 정신들이 레위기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예배는 어떤 것이냐? 이것은 하나님이 설계한 예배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의 관계를 회복하는 예배가 화목제입니다. 속죄제는 부지중에 범한 죄를 용서받기 위한 죄가 속죄제입니다. 그리고 속건제는 배상의 죄입니다. 배상. 그래서 사람을 상해했을 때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또 사회적으로 어떤 범죄를 행하고 용서를 받을 때 속건제를 드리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여러 가지 예배의 특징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 앞에 이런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는 제가 제목을 좀 붙여봤어요. 이 다섯 가지 예배는 어떤 예배이냐 하면 따라합시다. 나아가는 예배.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 제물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 제가 이 제목을 그렇게 붙여봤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배가 있는데, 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인데, 이 예배의 특징은 비정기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해되겠죠? 비정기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기적인 예배는 뭘까요? 정기적인 예배는 두말할 것도 없이 첫째는 뭡니까? 안식일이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안식일은 정기적이니까. 그래서 안식일, 유월절, 무교절, 오순절, 나팔절, 장막절, 이것은 정기적입니까? 부정기적입니까? 정기적입니다. 정기적. 그래서 이 절기 제도로 드리는 예배는 제가 이름을 한번 붙여봐서 기억하는 예배, 기억하는 예배. 앞에 제사 제도는 제가 부정기적인 예배니까 뭐라고 그랬죠? 나아가는 예배. 절기 안식일부터 시작해서 오순절, 칠칠절, 우리가 뭐 부활절 다가오고 성탄절 다가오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런 예배는 어떤 예배라고요? 예, 기억하는 예배, 기억하는 예배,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절기 예배도 여러분 다 기억하기는 좀 어렵죠. 예, 시험 친다 그러면 어떻게 다 맞추겠습니까? 간단히 말씀해 보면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예배다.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예, 그죠? 그리고 무교절도 유월절과 함께 묶여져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이 같이 묶여 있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예배다. 오순절이 있는데 이 오순절은 칠칠절, 오순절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예. 유월절 다음에 이렇게 칠칠절이 다가오게 되죠. 그리고 칠칠절 다음이 뭡니까? 오순절이 되는 겁니다. 예. 밀추수를 감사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 다음에 장막절이 있습니다. 장막절. 예, 추수의 감사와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것인데, 여기 나팔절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좀 흔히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장막절과 대속죄일에 나팔을 부는 것을 기념한 것을 나팔절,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는 그런 절기를 이야기할 때 이름하여서 나팔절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새해가 시작될 때 나팔을 불기 때문에 나팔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래서 레위기는 어떻게 하면 올바른 예배를 드릴까? 그냥 예배를 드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예배의 목적이 뭐냐면 거룩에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레위기는 한마디로 거룩과 성결 이렇게 말하면 정확한 표현입니다. 거룩과 성결. 그러니까 하나님의 요구가 뭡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계속해서 요구하는 게 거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올 때, 야, 오늘 교회 갔다 왔다, 나 2부 예배 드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요구는 뭡니까? 거룩이라는 겁니다. 주의 전에 나올 때 두렵고 떨림으로 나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참된 예배자의 자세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는 거룩인데, 그럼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와야 하느냐? 성결이라는 겁니다. 성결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 레위기는 사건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예배의 규칙들을 나열하고 있는데 딱 하나 사건이 나옵니다. 좋은 사건이 아닙니다. 좋지 않은 사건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재현되어지는 것이 나오는데 이게 레위기 10장에 나오는 유일한 사건 하나입니다. 레위기의 사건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뭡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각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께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요게 딱 하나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아론의 아들입니다. 아론의 아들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론의 아들입니다. 아론의 아들이라고 봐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입니다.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예배를 주관하는 인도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는 거죠? 반레위기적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과 성결, 하나님이 정해놓은 예배의 규칙을 무시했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예배의 규칙을 무시하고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지정된 불을 드린 게 아니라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외견상 불이 똑같으니까 구별이 잘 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나답과 아비후의 일탈을 알아채기가 어떻게 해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불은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 불이 무슨 뭐 하나님의 불은 빨간색이고 이들이 드린 불은 파란색이고 그게 아니잖아요. 불 색깔은 똑같잖아요. 불이 그 불이 그 불이니까 사람들은 알아챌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정확히 아시는 겁니다. 다른 불을 드렸다는 걸 하나님 알고 하나님 넘어가지 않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불에 의해서 죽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레위기에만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사도행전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속이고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땅 판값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거짓말 딱 대고 절반은 집에 놔두고 절반을 드리면서 전부를 드렸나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모두가 거룩입니다. 구약의 예배나 신약의 예배나 예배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예배도 거룩과 성결의 예배가 작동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굉장히 두려운 얘기입니다. 레위기의 거룩과 성결의 예배는 아, 저건 구약이니까 우리하고 상관이 없겠지, 저건 번제 드릴 때 저렇게 한 거야. 아닙니다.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구약의 하나님은 또한 신약의 하나님이시고 예배의 원리와 규칙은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내일은 주일인데 하나님께 올라올 때 두렵고 떨림으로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직받은 분들은 더 특별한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 직원으로 세워졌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뭐 바쁘다 바쁘다, 물론 바쁘겠죠. 교회 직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장로님들 교회 직원이지 않습니까? 장립 집사님들 교회 직원으로 하나님 앞에 안수하여 세우지 않았습니까? 권사님들도 교회의 직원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참 굉장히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직분을 받을 때는 언제고, 여러분 그게 상관이 없는 겁니까? 대구시장의 이름으로 권사가 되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대한예수교장로회 푸른초장교회 시무권사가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고 한 것입니다. 굉장히 두렵다는 것을 어떤 경우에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섬길 때에 여러분 레위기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또 말씀을 들었으니까 찬송 하나 우리 박수치면서 한번 부르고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우리 박수치면서 힘있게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